제7장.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음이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예, 오늘 말씀 이 전도서 7장 1절을 보시면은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좋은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치 있는 물건, 재물 이런 것을 뜻하죠. 이 재물보다는 좋은 이름, 즉 삶을 뜻합니다. 우리의 존재를 뜻하죠. 우리의 명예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재물보다는 명예를 택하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임종 때 우리가 재물은 다 들고 갈 수가 없지만 우리의 이름만큼은 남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말하면서 같은 맥락에서 2절에 보시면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잔치집에는 못 가도 초상집에는 반드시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산자는 그것을 마음에 둬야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날마다 죽음을 기억하면서 살면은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겸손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분명히 끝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면요, 이 오만방자해진다거나 교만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유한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정말 주님께 간구하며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맥락들 가운데 또 이어서 이제 계속 같은 말씀이 4절에 보면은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 그러니까 이 초상집에 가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삶의 교훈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이 죽음에서 자유한 사람이 없고 모두가 죽는다라는 것은 이 하나님 앞에서 공평한 사실이다라는 것이죠. 5절에 보시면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여러분, 우리는 본성상 이제 칭찬을 듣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게 좀 아플지라도 이 지혜를 듣는 것이 유익하다. 우리가 책망을 듣고 좀 깨닫는 것, 이게 우리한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말씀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8절에 보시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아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는 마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길게 기다리는 마음, 오래 참는 그런 마음입니다. 교만한 마음이라는 것은 높이 있는 마음을 뜻해요. 그러니까 높은 마음보다는 긴 마음이 좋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결국 어떻게 변하나, 이게 아주 자세하게 나오고 있어요. 교만의 과정이죠. 이 교만한 마음 다음에 뭡니까? 9절에 보면은 급한 마음. 이게 교만해지면 마음이 더 급해집니다. 그런 가운데 분노하게 되죠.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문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만의 과정은 교만에서 급한 마음으로 가게 되고 급한 마음이 분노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분노는 어리석은 삶의 어떤 열매라는 것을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의 마음에 품기는 것이 분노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은 어떻습니까? 오래 참는 것이죠. 바로 긴 마음, 참는 마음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 교만한 마음으로 마음이 급해지고 또 분노하고 그래서 우매해지는 그런 일이 없기를. 사랑은 오래 참고 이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14절에 보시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봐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아주 간단한 질문이에요. 왜 우리의 삶에는 형통과 고난이 같이 올까? 왜 형통한 순간만 있는 게 아니라 고난의 순간이 다가올까? 왜 또 고난의 순간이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라 또 때로는 우리가 형통한 순간들이 다가올까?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미래는 내가 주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걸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평생 형통하기만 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일평생 어두운 터널만 계속 지나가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봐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형통이 올지 곤고가 올지 우리가 알 수 없게끔 만드셨습니다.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형통할 수도 있고 곤고할 수도 없고 이거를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통함도 고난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고난이 나쁘다고만 보이지만 고난이 어느 날 변하여서 화관처럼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한 역사를 분명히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장에는 안 됐다고 되게 슬퍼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좋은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시간이 흐르고 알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이 정말 좋은 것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선물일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죠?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삶을 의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의 끝이 죽음으로 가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말씀하셨습니다. 교만하여서 마음이 급해지고 마음이 급해져서 분노하고 그래서 우매한 삶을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사랑이 언제나 오래 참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랑의 마음, 그 오래 참는 마음, 하나님의 그 마음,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서 아버지, 오늘 하루 형통한 순간에는 기뻐하게 하시고 곤고한 순간에는 되돌아보게 하셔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삶을 내가 주관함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관함을 체험하는 그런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